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이고요.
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르노 아르카나 엔진 격벽을 탈거한 내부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르노 아르카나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시공할 내용은 도어방음과 풍절음, 그리고 이제 엔진 카울 방음 이렇게 시공을 해줄 거고요. 그럼 시공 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영상으로 가시죠.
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이고요. 1열 도어 패널 모습입니다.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방진 매트로 꼼꼼히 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공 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르노 아르카나 도어 패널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꼼꼼하게 철판 부분을 다 해줬고요. Front door 역시도 아주 꼼꼼하게 잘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르노 아르카나 도어 패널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보시면 front door trim에는 기본적으로 얇은 Thinsulator가 이렇게 조금 붙어 있고요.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사용하는 D3 등급의 PP 강화형 Thinsulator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 시공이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사용하는 D3 등급의 PP 강화형 Thinsulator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르노 아르카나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르노 아르카나 엔진 격벽을 탈거한 내부 모습이고요. 철판이 엄청 깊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르노 아르카나는 격벽 방음을 하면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방음 재질로 되어 있는 것도 없이 그냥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방진 매트로 꼼꼼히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르노 아르카나 격벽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아까 있던 철판 부분을 안에까지 꼼꼼하게 다 작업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르노 아르카나 격벽 시공을 마치겠습니다.